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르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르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생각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사랑하는 온 교회와 모든 믿음의 자녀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던 이유들에 대해서 여러분 설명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십오 장 말씀부터 읽기를 시작하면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 말씀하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여야 할 것을 말씀하시고, 여러분 그 말씀은 계속해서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여 열매를 맺음으로써 이제 당하게 될 겉으로 보여지는 그 현상들, 곧 예수님 앞에 놓여지게 될 고난의 길에 대해서 제자들이 실망하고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그 이후에 있을 열매와 구원과 영광에 대해서 바라볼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야기하시면서 넘어져 쓰러지지 아니하도록, 낙심하여 상심하지 아니하도록, 혹은 그동안 했었던 그 모든 기대가 무너졌다라고 해서, 혹은 자기에게 보여진 것이 처참하다고 해서 그 길을 포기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요한복음 십육 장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때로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과 또 우리가 듣게, 듣게 되고 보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낙심이 되어지고 또 실망이 되어지고 또 우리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실족하지 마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 이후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며 그 다음에 넘어서 있는 것들을 기대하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소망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당하게 될 핍박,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이야기하십니다. 특별히 더 안타까운 것은 그때 당시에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이방인들로부터만 핍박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잘 안다고 했던 사람들, 곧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했었던 그 유대인들로부터도 또한 핍박을 당하는 것이 사실은 너무나 실망스러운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 그들은 심지어 저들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착각하면서 여러분 예수님을 핍박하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실령 우리, 설, 실로 우리가 사도 바울이 사울의 시절의 예를 돌아보아도 바울이 혈기 기세 등등하여서 사람을 잡아 죽이고 믿는 사람들로 하여금 핍박을 하고 서신을 받아가지고 저 외부, 외부에까지 외방, 이방에까지 나가서 사람들을 축복해서 여러분 고문을 하려고 했었던 그 모습은 여러분 그가 당시에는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라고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들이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낙심하지 말라고, 때로 그렇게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믿음의 사람들을 다독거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상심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듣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더욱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울려 퍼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와 마음속에 여러분 낙심하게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세상을 살면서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아니할까라고 때로 의심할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당장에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후에 이끌어 주실 일들, 또 지금 이후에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여러분 그런 소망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어서 여러분 오늘 주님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 더욱더 힘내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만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조금 아쉬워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이 말씀이었는데요. 우리 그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 절과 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해서 읽습니다. 시작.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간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걸어가시는 길은 그렇게 자신을 보내신 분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시는 길이고, 이번 예루살렘 길은 요한복음에는 세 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 나오는데 마지막 예루살렘 여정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담당하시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길은 예수님은 궁극적으로 이것이 영광의 길이지만 제자들에게는 이것이 고난의 길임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인자를 잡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인자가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고, 채찍을 맞게 될 것이고, 고문을 당하게 될 것이고, 심지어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언을 해주시면서 여러분 그 제자들을 준비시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합니다. 여러분, 이 길이 어떤 길입니까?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보냄을 받은 자가 언제 돌아가게 되죠? 여러분, 보냄을 받은 자는 자기를 보내신 분의 그 모든 사명을 다 이루었을 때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의 사자가 언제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갑니까? 그 왕의 명령을 온전히 다 수행하고 난 다음에 돌아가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나를 보내신 분으로 돌아간다 말씀하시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맡은 그 생명의 사역을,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시고 돌아가신다고 하는 그 말씀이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십자가로, 십자가를 지시는 이 길은 여러분 그 사명을 완수하는 길이고 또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때 당시 어떤 상태에 있었습니까? 여러분, 근심과 걱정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근심과 걱정을 하고 있습니까? 아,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다고 하니 근심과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기에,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환호성을 지르기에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무엇인가 굉장히 세상적으로 좋은 일들이 자기들에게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예수님께서 지금 미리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핍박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이고 사람들로부터 버려질 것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말씀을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찌 근심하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환난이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이 환난에 자신들의 초점을 맞추지를 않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무엇을 원하셨는가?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이 자기에게 묻기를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로 가시는지를 도리어 묻기를 더욱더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분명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라고 물었다라고 한다면, 주님 어디로 가시기를 원하, 어디로 가시기를 원하시고 어디까지 가시기를 원하십니까라고 그렇게 묻기만 하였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나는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그리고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하는 마지막 내가 감당해야 되는 사명이라고 분명히 그렇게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어디로 향해 어떠한 목적을 향해 어디까지 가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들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지금의 반응과는 조금은 달랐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당하실 그 고난과 죽음이 마지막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그 다음에 있었을 것을 그들이 들었을 것이고, 그러므로 그들의 눈은 환난과 고난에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찾아올 진정한 영광, 생명으로 넘쳐나게 되는 영광, 죄와 사망을 이기게 되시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될 터였던 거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 또한 어쩌면 그렇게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있는 어려움, 환난과 고난에 너무나 많은 마음을 우리가 빼앗기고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의 눈에 당장 겉으로 보여지는 피상적인 현상 속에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빼앗기고 우리의 생각을 빼앗기고 우리의 눈길을 빼앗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쩌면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 때문에 거기에서 헤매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그것으로 인해서 심란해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 지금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주님은 어디까지 가고 계시는지, 이것 너머에서 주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시는지, 그리고 진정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이루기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 마지막 장소는 어디인지를 여러분, 믿음의 제자들인 우리도 주님 앞에 묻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 지금 보여지고 들려지고 우리의 눈앞에 있는 우리를 심란하게 만드는 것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주님께서 바라보는 그것을 함께 바라보며 그것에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기를 예수님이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일들이 있었을 때 여러분 날마다 묻기를 원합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주님, 어디에 이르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가시는 그곳은 어디시고 주님께서 목적으로, 목적지로 삼으신 그곳은 어디시냐고 여러분 우리 묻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주께서 원하시는 그곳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깨달아지면 우리도 그곳을 향해 가고, 주께서 이르시는 그곳이 지금 이 자리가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듣고 있는 그 현상의 자리가 아니라고 한다면 주께서 이르시기를 원하는 그 목적지로 우리도 더욱더 향해 나아가고, 지금에 막혀져 있는 이것을 뚫고 나아가서 극복해 나아가서 어떠한 험난한 것이 우리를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주께서 계신 그곳까지 다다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 십자가에 앞서서 그들을 준비시키시면서 그들에게 이 길은 반드시 가야 하는 길임을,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까지 가셔야 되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보혈과 피를, 보혈을, 보혈을 흘려주시고, 그리고서는 그 후에는 승천하시면서 제 사랑하는 제자들의 곁을 떠나셔야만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슬픈 소식일 것이고 또 아쉬운 소식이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아마 저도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 제발 떠나지 마세요. 어딜 가신다고 그러세요. 우리랑 계속 계셔야죠. 우리에게 그 다른 데서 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 더 가르쳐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놀라운 은혜의 사건도 우리를 더 체험해 주셔야 돼요. 우리는 아직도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붙잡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떠나셔야 한다고, 내가 실상을 말하노니 그것이 너희에게 더욱더 유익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처럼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지금 한 시대가 있는가 하면 또 다른 그 다음의 시대가 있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는 한 단계가 있으면 또 다른 그 다음의 단계가 있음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때가 있으면 그 다음 때로 넘어갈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한 시절이 있으면 그 다음 시절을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삶의 발걸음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 젊은 세대들을 무슨 세대라고 부르죠? 예, 맞습니다. 여러분 엠지 세대라고 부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엠지 세대 이해되세요? 여러분, 어, 엠지 세대요. 저, 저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보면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어, 제가 성장했을 때, 제가 젊었을 때는 어, 우리 세대를 뭐라고 불렀냐면 엑스세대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저는 엑스세대 목사거든요. <laughs> 어, 우리가 젊었을 때는 많은 우리 어, 어르신들께서 엑스세대 참 이해 안 간다 그랬어요. 어, 대중가요가 그때 한참 막 붐을 일으키던 어, 그런 어, 시대에 많은 젊은이들이 어, 기존에 해왔던 것과는 좀 다른 것을 하기 시작하던 그 세대, 어, 워크맨이라고 불리던 거 있어요. 이런 카세트 테이프를 옆에다 이렇게 차고 이렇게 이어폰 귀에다 꽂고 다니는 게 굉장히 유행했던 여러분 그런 세대가 바로 엑스세대고요. 어, 그런 세대에 있던 어, 어, 그런 세대가 여러분 보니까 영원한 세대가 아니더라고요. 이게 흘러가더라고요. 이게 지나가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는 뭐 X 다음에 Y니까 Y 세대라고 불리는 세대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이천 년대를 맞이하니까 밀레니엄 세대라는 것도 있었고, 그죠? 그렇게 이 시대는 계속 흘러가고 그 다음 세대가 찾아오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이 엠지 세대도요, 언젠간 또 흘러가고요. 엠지 세대가 또 기성세대가 될 것이고 또 새로운 세대가 나타날 것이겠죠. 여러분, 어쩌면은요, 우리 신앙도 그렇게 새로운 세대에 항상 준비가 되어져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교회도 그렇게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여서 계속 바뀌지 아니하면 시대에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개인의 신앙도 어떤가? 우리 개인의 신앙도 봤더니요, 우리의 개인의 신앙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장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초신자 때는 초신자 때 하나님 앞에 첫사랑으로 주님 앞에 만납니다. 그러나 그때가 마냥 오래 가는 건 아니에요. 초신자 때의 열정과 그 뜨거운 사랑이 계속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때가 되면 내 믿음이 깊어져야 되고, 때가 되면 내가 주님 앞에 또 다른 성숙한 사랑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뜨겁게 주님을 사랑할 줄도 알고 또 온화하게 주님의 길을 걸어갈 줄도 아는, 여러분, 그런 신앙의 또 다른 단계가 준비되어 있지 아니하면 어쩌면 마냥 어린아이처럼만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서 이런 신앙의 단계들이 있는 것을 알고 그 다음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성육신 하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감당하셔야 될 십자가의 사명입니다. 성육신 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고, 이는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만이 감당할 수 있는 길이었기에 지금 제자들과 복음의 전파의 그 시작을 알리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거하시고 십자가의 길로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계속 계실 수는 없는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주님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이 소식은 땅 끝까지 퍼져나야 되겠는데, 여러분, 이것은 육신을 가진 채 하시는 일이 아니시거든요. 이제 믿음의 제자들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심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땅 끝까지 이르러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여러분 그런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는 이 부활의 사명을 다 감당하시고 승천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 새로운 시대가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임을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준비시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그리고 의에 대하여, 그리고 심판에 대하여 오시는 성령님께서 알려주실 것이라고. 죄에 대하여라고 하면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음이라고. 수많은 죄를 짓고 있는 가운데 이 죄를 탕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방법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라고. 세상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죄를 짓고 있어도 예수님을 믿으면 이것이 해결이 될 텐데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것이 문제라고 알려주신 것이고요.
의에 대하여라고 하면 이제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시는데 그 일을 완수하시는데 이 죄 가운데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그곳에 이를 수 없다라고. 의는 죄에 대한 반대 개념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에 같이 갈 수 있는 방법은 또한 예수님을 믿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어야만 예수님을 다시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역설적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분명히 이 모든 것이 다 끝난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텐데, 세상에 있는 모든 권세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 앞에 패배한 것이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사망 권세, 이 세상에서의 그 어떠한 것도 걱정하지 말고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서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라고 여러분 우리에게 이와 이처럼 말씀하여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나아가는 이 발걸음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다음 단계로 이야기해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의 제자들처럼 여러분 우리도 믿음 안에서 더욱더 성장하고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세대, 또 변해가는 이 세대 속에 하나님께서 오늘 새롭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또 성령께서 오늘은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기를 원하시는지 여러분 날마다 주님과 함께 기도하며 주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와 방법 속에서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이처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우리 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실 말씀, 우리 본문 말씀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성령께서 오시면, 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 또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 제자들에게 더 말씀하실 것이 많지만 감당할 수 없는 것이기에 말씀하지 아니했던 것을 여러분 감당하게 됩니다. 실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도망을 갔었습니다. 아마 도망을 갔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을 등지고 배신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육신을 더욱더 사랑했기 때문일 것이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디까지 원하시는지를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 성령 충만하여진 예수님의 제자들은 여러분 이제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령 충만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 것은 그 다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리하였습니다.
아무리 감옥에 갇히고 세상 권세로 윽박을 지른다 할지라도 거기에 굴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이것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당하게 되는 환난과 고난, 그로 인해서 낙심하지 아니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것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 실족하는 이유, 그것은 어쩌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우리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이것을 감당해내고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러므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셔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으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로 여러분 우리가 이길 수 있고, 그것이 아니고선 다른 것으로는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여러분 어려움이 있습니까? 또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의 생각을 다 빼놓고 있는 여러분 그런 근심거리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보고 듣는 것 너머에서 주께서 준비하고 계시는 그것을 위해 여러분 한 걸음 더 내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 지혜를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셔서 반드시 지금 환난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든 것을 빼앗기지 말고 그 이후에 주실 그 은혜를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낙심케 하고 실족케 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주님, 오늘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또 보내주신 그 보혜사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낙심치 않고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어려움에 우리를 매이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에 매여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시는 기쁨을 잃어버리는 자, 잃어버리지 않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